출발대 열렸습니다. 서울의 11경주 2등급 1800m 승부입니다. 한가운데 5번 퀴클리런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안쪽으로는 2번 탑 퀄리티, 바깥쪽으로는 8번 대사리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5번 퀴클리런과 바깥쪽 8번 대사리 두 마리가 먼저 선두권에 나서고 있습니다. 2번 탑 퀄리티가 3위로 따라붙습니다. 4위는 9번 울프플레이, 5위는 안쪽 3번 한강의 기상, 6위는 7번 아르고스마일, 8위는 4번 스카이돌풍, 9위는 11번 스프링킹, 안쪽에 6번 황금럭키가 10위, 하위권에 1번 글로벌 영웅과 가장 뒤쪽에 10번 럭키월드가 간격을 크게 벌리고 뒤처져 있습니다. 이제 2코너를 선회해서 뒷직선주로 초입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3번 한강의 기상이 어느새 선두 자리를 뺏어내면서 분위기를 바꿔놓고 있습니다. 3번 한강의 기상 선두, 이제 안쪽에서 5번 퀴클리런은 곱게 따라가는 전개를 택했고 8번 대사리와 바깥쪽 7번 아르고스마일이 3, 4위, 외곽에서 다시 11번 스프링킹과 함께 1번 글로벌 영웅도 치고 나면서 선두권이 두텁게 형성됐습니다. 이제 직선주로 중반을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3번 한강의 기상과 바깥쪽 7번 아르고스마일, 11번 스프링킹 세 마리가 1마신차 반마신차의 접전 상황. 여기에 1번 글로벌 영웅은 바깥쪽에서 1마신차로 선두그룹 바깥쪽 4위로 달리면서 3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3번 한강의 기상과 바깥쪽 7번 아르고스마일의 격차가 좁혀지면서 목차까지 좁혀나오고 있는 7번 아르고스마일, 안쪽 버티고 있는 한강의 기상, 이제 바깥쪽 11번 스프링킹과 1번 글로벌 영웅까지 바깥쪽 가세에 나오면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직선주로에 먼저 접어든 3번 한강의 기상, 바깥쪽 7번 아르고스마일이 추월의 기세를 갖췄습니다. 7번 아르고스마일, 이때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1번 글로벌 영웅과 6번 황금 럭키까지 걸음을 내기 시작하면서 안쪽 선두를 7번 아르고스마일을 위협해 나오던 7번, 6번 황금 럭키입니다. 7번, 6번 여기 안쪽에 9번 울프플레이, 바깥쪽으로 1번 글로벌 영웅, 이제 세 마리 싸움. 7번 아르고스마일과 6번 황금 럭키, 7번, 6번, 1번. 7번 아르고스마일과 6번 황금 럭키, 1번 글로벌 영웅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7번 아르고스마일 결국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유승환 기수 첫 기승에 아르고스마일이 2등급을 점령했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십니다. 7번 아르고스마일과 6번 황금럭키, 1번 글로벌 영웅 세 마리가 4분의 3 마신차, 4분의 3 마신차 간격을 보였습니다. 4위는 9번 울프플레이.